지금 북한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북한에서 단 한 번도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았던 모범생, 국경을 넘기 단 일 미터 앞에서 북한군의 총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찰나의 순간 기지로 죽음의 위기를 벗어났지만 북에 두고 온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밟혀 결국 다시 재입북을 감행하는데요. 과연 어머니를 탈북시키는데 성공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믿기 힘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저의 신념은 무너졌습니다. 영하 삼 도 역 창고에서 발견된 것은 아버지의 시신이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아버지 손에 쥐어진 유리병이었습니다. 병을 깨뜨리는 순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새벽 공기를 갈랐어요. 종이 쪽지 하나가 떨어졌어요. 최진수, 신원 비협조. 아버지 이름 옆에 빨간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최서진입니다. 이 변방마을에서 이십오 년을 살아온 여자였어요. 그리고 백이십 번의 전교 일 등을 기록한 모범생이었죠. 당과 수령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 학교에서 모범 사례로 발표할 정도였습니다. 반책임자 김동철이 담배를 빨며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발견됐소. 삼 일째 행방불명이었는데. 그의 목소리에는 조금의 감정도 없었어요. 마치 길바닥에 죽은 개 한 마리를 발견했다는 듯한 어조였습니다. 무슨 조사였는지 알 수 있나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김동철이 담배를 바닥에 던지고 발로 짓밟았어요. 그런 건 물어봐서는 안 되는 일이요. 알았소? 아버지는 평생 모범 주민이었어요. 매일 새벽 라디오 체조에 빠지지 않았고 마을 회의에서는 항상 당 정책을 칭송했죠. 하지만 지금 그 충성스러운 아버지가 비협조자가 되어 얼어 죽어 있었어요. 시신을 옮기는 동안 아버지의 굳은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평소 온화하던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무언가를 끝까지 버티다 지친 듯한 모습이었어요. 입술이 터져 있었고 손목에는 밧줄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특히 오른쪽 귀는 새까맣게 얼어붙어 있었어요. 이 쪽지는 뭐죠? 제가 종이를 들어 보였습니다. 그런 건 중요하지 않소. 김동철이 거칠게 쪽지를 빼앗아 주머니에 넣었어요. 장례 준비나 하시오. 중요하지 않다고요? 아버지가 목숨 걸고 남긴 마지막 증거인데 중요하지 않다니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진실이라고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허상이었다는 걸요. 당과 수령에 대한 충성, 조국에 대한 사랑, 체제에 대한 신뢰. 모든 게 한순간에 얼음장 같은 현실 앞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창고를 나서며 생각했어요. 저는 교양서적 수십 권을 달달 외웠고 혁명 역사는 연표까지 암기했어요. 당 정책 해설서도 줄줄 외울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 모든 지식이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배운 게 많았는데 왜라는 한 글자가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발자국마다 뽀드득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어머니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까요? 아버지가 비협조자로 분류되어 얼어 죽었다고? 문득 궁금해졌어요. 아버지는 무엇을 협조하지 않았을까? 무엇 때문에 목숨까지 잃어야 했을까? 그리고 왜 그 답을 저는 알아서는 안 되는 걸까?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었어요. 제가 믿어온 모든 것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진실을 찾아야 했어요. 아버지가 목숨 걸고 남긴 그 쪽지의 의미를 말이에요. 등잔불이 깜박일 때마다 교과서 글자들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밤새도록 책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우리 마을은 전기가 자주 나갔어요. 하루에 삼 번, 길게는 육 시간씩 정전이 되곤 했죠. 다른 아이들은 그럴 때마다 공부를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아버지가 구해온 등잔에 기름을 부어 계속 책을 읽었습니다. 서진아, 눈 나빠진다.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요. 벽에는 상장들이 가득했습니다. 백이십 개의 상장이 낡은 벽지를 빼곡히 덮고 있었죠. 하지만 상장 옆 부엌에는 늘 빈 쌀독이 있었습니다. 공부 잘해봐야 배고픈 건 똑같네. 이웃집 아줌마가 핀잔을 주곤 했어요. 맞는 말이었어요. 아무리 좋은 성적을 받아도 집안 형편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탄광에서 일했고 어머니는 옥수수 농사를 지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책 속에서 찾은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웠거든요. 혁명 영웅들의 이야기, 당의 위대한 정책들, 조국 통일의 염원까지. 모든 게 제게는 희망이었어요. 서진이는 정말 모범적이야. 우리 마을의 자랑이지. 반책임자 김동철이 자주 말했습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선생님들은 저를 모범 사례로 내세웠죠. 최서진 동무를 본받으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등잔불 아래서 암기한 것들이 정말 많았어요. 김일성 주석님의 교시, 김정일 장군님의 말씀, 주체사상 해설서까지 줄줄 외울 수 있었죠. 밥보다 문제집이 더 배부르던 날들이 있었죠. 정말 그랬어요. 배가 고파도 책만 펼치면 다른 세상이 열렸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나라, 이 체제에 대한 감사함이 마음 깊이 자리 잡았어요. 마을 사람들은 제게 기대를 걸었습니다. 서진이는 평양대학에 갈 거야. 당 간부가 되어서 우리 마을을 빛낼 거야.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어깨가 무거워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공허함도 느꼈습니다. 아무리 많이 외우고 좋은 성적을 받아도 정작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는 몰랐거든요. 등잔불이 꺼져갈 때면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공부가 과연 무엇을 위한 걸까? 하지만 그런 의문은 금세 지워버렸어요. 고등학교 졸업식 날 저는 최우등상을 받았습니다. 상장을 받으며 무대에 서니 마을 사람들이 모두 박수를 쳤어요. 그 순간만큼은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상장을 벽에 걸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몇 년 후 아버지의 죽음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줄은. 그날의 용기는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살고 싶다, 단 하나였죠. 영하 십이 도, 새벽, 얼음이 덮인 강 앞에서 저는 떨고 있었어요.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첫 발을 내디딘 순간 얼음 조각들이 정강이를 때렸어요. 차가움이 뼈까지 스며들었습니다. 하지만 뒤돌아갈 수는 없었어요. 아버지의 죽음 이후 이곳에 남아있을 이유가 사라졌으니까요. 물살이 거셌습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발이 미끄러졌어요. 강 중간쯤에서 얼음장이 발밑으로 흘러왔습니다. 뾰족한 모서리가 다리를 긁어갔죠. 으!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입을 다물었어요. 소리라도 내면 초소에서 들을지 모르니까요. 경계병들이 교대하는 때였습니다. 딱 삼 분의 틈이 있어요. 강 건너편이 보였습니다. 오십 미터 남짓한 거리였지만 끝없이 멀게 느껴졌어요. 발가락 감각이 사라져갔습니다. 손가락도 마찬가지였죠. 갑자기 발밑에서 쨍그랑 소리가 났습니다. 얼음이 깨지는 소리였어요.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삼 초간 완전한 정적이 흘렀어요. 숨을 들이마신 채로 멈춰섰습니다. 바람 소리만 들렸어요. 다행히 초소에서는 반응이 없었습니다. 다시 걸었습니다. 이번엔 더 조심스럽게요. 발끝으로 바닥을 탐지하며 한 발씩 내딛었어요. 물이 허리까지 찼습니다. 옷이 얼어붙기 시작했어요. 죽으면 안 된다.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살아야 한다. 아버지가 남긴 그 쪽지의 진실을 찾아야 했어요. 신원 비협조, 그 의미를 알아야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진실을요. 강 건너편까지 십 미터 남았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가장 깊은 곳이었어요. 물이 가슴까지 찼습니다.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았어요. 수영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팔다리가 얼어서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물을 헤치려 하니 철컥철컥 소리가 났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필사적으로 팔을 저었습니다. 코끝까지 물이 차올랐어요. 한 번 물을 삼켰습니다. 차가운 강물이 목구멍을 타고 내려갔어요. 드디어 발가락이 바닥에 닿았습니다. 강 건너편 자갈밭이었어요. 기어 올라갔습니다. 온몸이 덜덜 떨렸어요. 뒤돌아봤습니다. 제가 건너온 강이 어둠 속에서 흘러가고 있었어요. 저쪽은 이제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 아버지가 죽은 곳이었죠. 이제 저는 탈북자였습니다. 반체제 인물이 되었어요. 평생 충성했던 나라를 등진 배신자가 된 거죠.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살아남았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진실을 찾을 수 있을 테니까요. 산길을 올라갔습니다. 젖은 옷이 얼어서 바스락거렸어요. 발걸음마다 얼음 조각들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계속 걸었어요. 새벽 하늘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 불빛들이 보였어요. 자유의 땅이라고들 하는 곳의 불빛이었습니다. 과연 그곳에서 제가 찾는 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목숨 걸고 거부한 그것의 정체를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 있었어요. 이제 저는 돌아갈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 외에는 선택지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밥상은 넘치는데 배가 고팠습니다. 어머니 손길이 없으니 배부른 굶주림이더군요. 정착지원시설에서 나온 지 석 달이 지났어요. 정부에서 지원받은 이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나만의 아파트 식탁에 앉아 전자레인지에서 나온 따뜻한 밥을 바라봤어요. 김치찌개도 있고 계란말이도 있었습니다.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허공을 짚고 있었어요. 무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제 앞에 반찬을 놓아주시던 그 손길을요. 잘 먹겠습니다. 혼자 중얼거렸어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텅 빈 아파트에는 제 목소리만 메아리쳤어요. 밝은 형광등 아래 혼자 앉은 식탁이 이상하게 쓸쓸했습니다. 북쪽 집 부엌이 떠올랐어요. 어둑한 저녁, 등잔불 하나로 밝힌 낡은 식탁이었죠. 어머니는 늘 제가 먹는 걸 지켜보셨습니다.
많이 먹어라, 서진아. 그렇게 말씀하시며 당신 몫까지 제 그릇에 덜어주시곤 했어요. 여기서는 모든 게 풍족했습니다. 냉장고는 음식으로 가득했고 이십사 시간 전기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뭔가 허전했어요. 젓가락으로 밥을 한 입 떴습니다. 맛있었어요. 하지만 삼키기가 어려웠습니다. 목구멍에서 무언가가 막힌 것 같았어요. 문득 어머니가 걱정됐습니다. 제가 사라진 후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혹시 제 때문에 조사를 받고 계시는 건 아닐까요? 죄송해요, 어머니. 빈 의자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하지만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어머니를 이곳으로 모셔와야 한다는 걸요. 탈북자 정착 교육에서 들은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가족을 데려오려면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브로커 비용만 수천만 원이에요. 수천만 원이요. 상상도 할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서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했으니까요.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네온사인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자동차들이 끊임없이 오가고 있었죠. 이 모든 게 신기했지만 동시에 낯설었습니다. 북쪽 마을의 밤은 조용했어요. 별이 총총히 빛나는 하늘과 어머니의 자장가가 전부였죠. 여기는 너무 시끄럽고 너무 밝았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어요. 정착 도우미 민철 씨였습니다. 서진 씨, 내일 면접 준비는 됐어요? 네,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힘내세요. 돈 벌어서 가족 데려오는 게 목표라고 했죠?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다시 창밖을 바라봤어요. 저 불빛들 사이 어딘가에 제 어머니를 위한 자리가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만드는 건 제 몫이었어요. 배부른 굶주림, 그 이상한 허기가 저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없는 식탁에서 느끼는 이 공허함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내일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삶을요. 어머니를 다시 만날 그날까지. 민철이 말했어요. 월 오백 보장한다는 회사 있어. 통신사 대리점인데 거리에서 캐치 영업해야 하거든. 사투리 때문에 거부당할 수도 있고. 오백만 원이요. 상상도 못했던 숫자였습니다. 어머니를 데려오려면 수천만 원이 필요했거든요. 다음 날부터 시작했습니다. 아침 칠 시에 출근해서 요금제를 달달 외웠어요. 데이터량과 통화료, 부가서비스까지 모두 암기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거리로 나갔어요. 명동 한복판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통신비 절약에 관심 있으시면. 아, 됐어요. 대부분 손사래를 치며 지나갔어요. 어머, 북한 사투리네. 어떤 아주머니가 신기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생각을 하면 견딜 수 있었어요. 일주일 후 첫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대학생이었어요. 요금제 설명 정말 자세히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계약서를 받아든 손이 떨렸어요. 점점 늘어갔습니다. 하루에 몇 건씩 계약을 따냈어요. 힘내세요 라며 격려해주는 분들도 있었어요. 한 달 후 신입 중에서는 일 위였어요. 월급이 사백만 원 나왔습니다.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었어요. 통장명은 엄마 통장이었습니다. 첫 급여가 들어왔을 때 눈물이 났어요. 어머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 달에는 사백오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세 번째 달에는 드디어 오백만 원을 넘겼어요. 비결이 뭐야? 선배가 물었습니다. 간절함이요. 정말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숫자였지만 저에게는 어머니와의 거리였습니다. 매월 오백만 원씩 모이는 게 아니라 어머니에게 한 걸음씩 다가가는 거였어요. 거리에서 거부당해도 괜찮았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나갔어요. 발가락이 얼어도 목이 쉬어도 계속 말을 걸었습니다. 여섯 개월 후 통장 잔고가 삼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브로커와 첫 연락을 취했어요. 북한에서 한 명 데려오는데 오천만 원 정도 봐야 해요. 알겠습니다. 계속 모으겠습니다. 민철이 걱정했어요. 너무 무리하는 거 아냐? 이 돈이 모여야 길이 열립니다. 내 영업은 장사가 아니라 다리예요. 정말 그랬어요. 영업이 아니라 구출 작전이었습니다. 고객 한 명 한 명이 어머니에게 가는 디딤돌이었어요. 일 년 후 드디어 오천만 원을 모았습니다. 통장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브로커가 연락이 안 됐어요. 번호도 바뀌었고 사무실도 없어졌습니다. 사기당한 거야. 민철이 한숨을 쉬었어요. 절망스러웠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어머니는 저 혼자 데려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 다리는 이제 다른 길로 이어져야 했습니다. 북한으로 가는 강 앞에 서 있었습니다. 강물이 허리까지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나를 자유롭게 해준 그 얼음 강을 다시 건너고 있었습니다.
이 년 전과는 정반대 방향이었어요. 남에서 북으로, 자유에서 감옥으로 돌아가는 길. 온몸이 떨렸지만 어머니가 거기 계시니까요. 물살이 거셌습니다. 배낭 속 비상용품들이 물에 젖지 않게 머리 위로 들어 올렸어요. 발걸음을 조심스럽게 내딛었습니다. 강 중간쯤에서 불빛이 보였어요. 손전등이었습니다. 초소에서 나온 순찰병이 강변을 돌고 있었어요. 숨을 죽였습니다. 물속에서 몸을 낮췄어요. 코끝까지 물이 차올랐지만 참았습니다. 이상 없음. 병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그 병사가 멈춰섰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 모양이었어요. 손전등을 강 위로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불빛이 제 머리 위로 지나갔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발견되면 끝이었어요. 누구 있나? 병사가 소리쳤습니다. 대답하지 않았어요. 물속에서 더 깊이 몸을 숨겼습니다. 입으로 물이 들어왔지만 꾹 참았어요. 병사가 강가로 내려왔습니다. 부츠가 물을 첨벙첨벙 밟는 소리가 들렸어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총을 메고 있는 게 보였어요. 에이케이 소총이었습니다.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있었어요. 분명히 뭔가 있었는데. 병사가 중얼거렸습니다. 바로 제 옆을 지나갔어요. 일 미터도 안 되는 거리였습니다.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였어요. 병사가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제가 숨어있는 쪽을 바라봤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거기 누구야? 병사가 총을 들었습니다. 순간 영 점 일 초의 망설임이 있었어요. 도망갈까, 항복할까, 아니면 맞서 싸울까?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 년 동안 기다려주신 어머니. 혼자 남겨두고 온 어머니. 이제 일 킬로미터 거리까지 왔는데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물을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병사를 향해 달려갔어요. 그가 방아쇠를 당기기 전에 총을 쳐올렸습니다. 으악! 병사가 뒤로 넘어졌습니다. 총이 물속에 떨어졌어요. 병사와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그는 생각보다 어렸어요. 스무 살 정도로 보였습니다. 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 병사가 떨며 말했습니다. 정말 어린 얼굴이었어요. 누군가의 아들이겠죠. 저처럼 어머니가 기다리는 아들일 거예요. 조용히 해. 소리 내면 더 위험해져. 병사의 손목을 끈으로 묶었습니다. 입에는 헝겊을 물렸어요. 나무 뒤에 숨겼습니다. 몇 시간 후에 누군가 찾을 거야. 그때까지만 참아. 병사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자리를 떠나면서 생각했습니다.
나는 법을 넘은 게 아니라 책임을 넘고 있다고요. 어머니에 대한 책임, 가족에 대한 책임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무서웠어요. 제가 점점 선을 넘고 있다는 게요. 처음엔 탈북이었고, 이젠 재입북이었고, 지금은 병사를 제압했습니다. 어머니가 계신 마을이 저 멀리 보였습니다. 이제 정말 가까워졌어요. 하지만 그 거리가 더욱 아득하게 느껴졌습니다. 두려움과 그리움 속에 일 시간 사십 분을 전력으로 달려 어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 강에서 병사를 제압한 후 쉼없이 달려왔어요. 어머니 집이 보였습니다. 낡은 기와지붕과 작은 마당이 그대로였어요. 마당 한구석에 불빛이 보였습니다. 어머니가 아직 깨어 계신 모양이었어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누구야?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예요. 서진이요. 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니가 제 얼굴을 보자 눈물을 흘리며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이 바보야, 왜 돌아왔어? 거기서 잘 살고 있으면 될 것을. 어머니를 데려가려고요. 핸드폰을 꺼내 사진들을 보여드렸어요. 남한의 아파트, 마트, 병원들이었습니다. 여기서 같이 살 수 있어요. 음식도 많고 병원도 가까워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난 이곳이 좋다. 아버지 무덤도 여기 있고. 바로 그때였습니다. 밖에서 발걸음 소리와 무전기 소리가 들렸어요. 수색대다. 어머니가 창문을 열어보며 말씀하셨어요. 이미 윗선에서는 제가 이 집에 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뒤쪽으로 도망가거라. 어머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같이 가요, 어머니. 안 된다. 나까지 같이 가면 더 위험해. 어서 가. 어머니가 저를 뒷문으로 밀쳤습니다. 저는 담장을 넘어 숲속에 숨었습니다. 멀리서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어요. 앞문이 벌컥 열렸어요. 수색이다. 나와라. 수색대원들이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탈북자가 이 근처에 왔다는 정확한 제보가 있었다. 어디 숨어 있나? 수색대장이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못 봤는데요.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셨어요. 거짓말하지 마. 분명히 숨기고 있을 거야. 수색대장이 어머니를 밀쳤어요. 어머니가 벽에 부딪히며 신음하셨습니다. 어디 숨겨놨어? 또 다른 수색대원이 어머니 어깨를 잡고 흔들었습니다.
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어머니가 저 때문에 맞고 계셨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공포가 밀려왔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체포될 것을 알면서도 총에 맞을지도 모르면서도 어머니를 혼자 두고 볼 수는 없었거든요. 숲에서 나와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생과 사의 갈림길이었어요. 수색대가 저를 발견했어요. 저기 누가 내려온다. 그 순간 어머니가 저를 보고 절규하듯 소리쳤어요. 오지 마라. 모르는 아이다. 어머니가 저를 모른다고 그냥 지나가던 아이라고 필사적으로 거짓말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의 가슴이 터져도 아들을 살리려 하고 계신 거였어요. 어머니의 거짓말이 나를 살렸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머니의 사랑 앞에서 저는 그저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마을을 벗어나 산길로 뛰었습니다. 어머니를 구하러 왔지만 결국 혼자 돌아가게 됐어요. 다시 그 차가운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이제는 법을 먼저 건너고 사람을 오래 지키겠습니다. 남한으로 재탈출한 지 일주일 후 경찰서에 출두했어요. 재입북은 국가보안법 위반이었거든요. 어머니를 데려오려고 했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재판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을 어긴 대가였어요. 감옥에서 여섯 개월째 되던 날이었어요. 민철이 면회를 왔습니다. 서진아, 이상한 연락이 왔어. 민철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무슨 연락이요? 그 브로커 말이야. 너 사기친 그 놈이 갑자기 연락이 왔어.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뭐라고 했는데요? 어머니를 데려오겠다는 거야. 이번엔 진짜라고. 또 사기 아니에요? 민철이 망설이더니 사진 한 장을 건넸어요. 사진 속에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제 어머니였어요. 어제 찍었다고 하더라. 서진아, 이번엔 진짜인 것 같아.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요? 조건이 있어. 네가 출소하는 날까지 기다리겠다는 거야. 일 년 여섯 개월이 더 지났습니다. 출소일 아침 감옥 정문을 나서는데 누군가가 서 있었어요. 그리운 어머니였습니다. 흰 머리카락에 검은 한복을 입고 손에는 하얀 두부 한 모를 들고 계셨어요. 어머니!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서진아. 어머니가 고개를 드셨어요. 이 년 동안 그리던 그 얼굴이었습니다. 달려가서 어머니를 안았어요. 어머니는 너무 마르셨고 너무 작아지셨습니다.
이걸 가져왔다. 어머니가 두부를 내밀었어요. 감옥에서 나오면 두부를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머니, 정말 미안해요. 이제 됐다. 우리 함께 있잖아. 집으로 돌아왔어요. 부엌에서 어머니가 두부를 끓여주셨습니다. 따뜻한 불빛 아래서 어머니의 희미한 미소를 바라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우리는 함께 말했습니다. 두부 한 조각을 입에 넣으니 짠맛이 났어요. 눈물 때문인지 두부 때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깨달았어요. 이제는 법을 먼저 건너고 사람을 오래 지키겠다고요. 무모한 용기가 아닌 책임 있는 사랑으로 가족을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부엌에 켜진 따뜻한 불빛처럼 이제는 올바른 길로 어머니를 지켜나가겠어요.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탈북과 입북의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머니에 대한 효심으로 살아가는 최서진 씨를 향해 아래 댓글에서 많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